네, 지금 시각은 7시 26분입니다. 사회적 거리두기가 해제된 이후 처음 맞이하는 이번 추석에는 고향을 방문하시는 분들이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설렘도 크지만 벌써부터 스트레스를 걱정하는 분들도 적지가 않은데요. 이슈&토크, 오늘은 추석 연휴 가족들 간의 명절 대화법을 알아보겠습니다. 강원대학교 심리학과의 정은경 교수 스튜디오에 나와주셨습니다. 교수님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대단히 반갑습니다. 한 설문조사를 보니까요, 20대의 60%가 혼자 추석을 보낸다고 합니다. 혼추라는 말도 있던데요. 어른들, 가족, 친지들의 잔소리 때문이라고 하는데 심각하게 보입니다. 왜 이런 상황까지 됐을까요?
네, 우리가 보통 사회에서도 오랜만에 사람들을 만나게 되면 안부 인사를 묻지 않습니까?
네. 네.
이럴 때 보통 어떻게 지내니? 이 정도로 끝나는 경우가 많은데 우리 가족이나 친지분들, 특히 어르신들은 가족을 좀 경계 없이 허물 없이 느끼시기 쉽기 때문에 가족들한테 굉장히 구체적인 개인 신상을 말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그런데 사실 결혼이나 취업이나 연봉이나 다이어트 이런 것들은 사회에서도 웬만큼 친하지 않고는 묻기가 어려운 민감한 질문들인데요.
네, 네. 네.
이런 거를 평소에는 별로 친하지 않았던 친척이 갑자기 묻게 되면 크게 스트레스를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래서 오늘 구체적으로 독이 되는 말과 약이 되는 말을 자세히 말씀해 주실 텐데요. 먼저 아무리 친하고 경계가 없더라도 해서는 안 되는 말을 좀 먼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가장 먼저 피해야 될 질문으로는 평가하는 말을 잘 하지 않는 겁니다.
네.
예, 우리가 명절을 같이 지내다 보면은 여러 가지 갈등도 생길 수가 있는데요. 이럴 때 네가 하는 일이 그렇지 뭐.
아이고.
너는 그것도 못하니? 라는 식의 핀잔이라든지 이런 부정적인 말들은 굉장히 상대방의 기분을 쉽게 빨리 상하게 만들기 때문에 피하셔야 될 첫 번째 대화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네. 네.
두 번째는 중요한 것들을 말하지 않는 겁니다.
네.
이거는 가족에서 중요한 거라는 건 되게 금전적인 문제, 과거에 있었던 감정적인 사건들, 또 중요한 가족사 같은 것들일 텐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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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런 대화가 필요하면 공식적으로 따로 날을 잡으셔서 예, 진지하게 대화를 하시는 게 바람직하고요.
가족회의를 하면 되겠네요. 네. 네.
명절에는 좀 가벼운 질문들과 대화들로 즐거운 분위기를 이어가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네.
마지막으로는 이제 아까 말씀드린 개인 신상에 대한 질문을 지나치게 하지 않는 겁니다.
네.
사실 우리가 좋은 일이 있으면 본인이 먼저 말하지 않습니까?
네, 네.
그래서 본인이 먼저 말할 때까지 좀 기다려주시고 좀 자제해 주시면 여러 명이 즐거운 명절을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가족 회의는 피하셔야 되겠고요.
네.
그런데 한 가지 제가 좀 대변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취업 잘 되니, 뭐 이성 친구 있니, 뭐 결혼 언제 하니, 이런 이야기들이요. 사실은 관심이나 내지는 기대라든지 걱정하니까 나오는 말들이거든요. 근데 왜 결론적으로 이게 잔소리가 될까요?
네, 대부분의 분들은 걱정하는 마음으로 이제 여러 가지 말씀을 해주실 텐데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사실 이게 즉흥적인 잔소리라든지 더 나쁘게는 걱정을 빙자한 자기 자랑 아니야?
네, 네. 네.
이렇게 느끼실 수도 있습니다.
예.
이거는 서로의 입장의 차이가 있기 때문인 것 같은데요.
네.
예, 말씀하시는 어르신들은 본인이 경험이 풍부하시니까 노하우를 전수해 준다는 마음에서 하실 텐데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내 상황은 내가 제일 잘 아는데 잘 모르는 분이 저렇게 함부로 말하면 되는 거야?
네. 네.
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이렇게 진심을 전달하기에는 너무 짧은 일회성 즉흥적인 대화라는 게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입장에 좀 차이가 있습니다. 사회적인 환경도 예전보다 크게 변화했기 때문에 이제는 뭐 세대 차이라고 말할 수밖에 없는데요. 그러면 세대 차이 때문에 올 수 있는 좀 문제점을 어떤 것들을 좀 감안해야겠습니까?
예, 좀 되게 나이가 드신 분들은 결혼이라든지 뭐 직장이라든지 이런 중요한 인생의 발달 과업들을 좀 완수하신 분들인데 사실 요즘 젊은 분들은 이런 발달 과업이 그렇게 중요하게 느껴지지 않을 수 있거든요.
네. 그렇습니까?
결혼을 꼭 해야 되나? 취업 꼭 해야 돼? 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제법 많거든요.
네.
게다가 파이어족 같은 그런 다양한 삶의 형태가 수용되고 있다는 것도 하나의 현상인 것 같습니다.
네.
두 번째는 70년대, 80년대는 우리나라가 번성의 시대였다면 현재는 사실 생존의 시대에 가깝습니다.
네.
번성의 시대에는 결혼해서 애를 낳고 좋은 직장 다니는 게 너무 중요했지만 생존의 시대에는 오히려 혼자 사는 게 유리할 수도 있거든요.
네.
그렇게 되면은 굳이 좋은 직장을 가져야 되나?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허. 예.
예, 이러한 가치관과 사회 환경의 변화가 이런 세대 차이를 만들어낸 것 같습니다.
네. 지금의 젊은 세대들은 생존의 시대에 살고 있다. 이렇게 좀 많이 이해를 해줘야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정 교수님, 그렇다면 이번에 이제 약이 되는 말입니다. 하면 할수록 가족들 간에 해주면 해줄수록 좋은 말은 무엇입니까?
네, 오늘 세 가지 만능 키워드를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네.
첫 번째는 고생했다입니다.
네.
예, 가족들이 무슨 행동을 하든 일단 고생했다라고 해주시는 건데요. 사실 요즘에 사람들이 살기가 참 힘들지 않습니까?
네, 네.
이렇게 힘든 때 가족이 고생했다라고 해주면 정말 위로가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잘했다입니다. 예, 잘했다라는 말은 가족이 어떤 선택을 하든 어떤 행동을 하든 실패했을지라도 일단 잘했다라고 무조건 지지를 해주시는 건데요.
네.
사실 본인 입장에서는 결과가 좋지는 않았더라도 최선을 다했을 가능성이 높거든요.
네.
그래서 일단 잘했다라고 해주시면 굉장히 힘이 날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는 이제 고맙다입니다. 예, 이 고맙다라는 말은 뭐 설명이 필요 없을 정도로 만사 형통의 단어인데요.
네, 네.
사실 정작 가족끼리는 고맙다라는 말을 잘 하지 않게 되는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에는 작은 것에라도 좀 고맙다라고 해보시면 명절 스트레스가 많이 날아갈 것 같고요. 그래서 고생했다, 잘했다, 고맙다를 이번에는 10번 이상씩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네. 세 가지 키워드 꼭 기억하겠습니다. 그런데요, 마음의 그 바닥에 다 씻어지지 않은 그런 마음의 어떤 그 감정 같은 것이 가라앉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명절 증후군이란 말까지 지금 있는 상황인데요. 거기에 관한 해소법도 전문가 입장에서 좀 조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일단 먼저 그 부정적인 감정을 최소화할 수 있는 방법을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일단 예상하고 만나기입니다.
네.
사실 가족들이 명절에 하는 대화는 대부분 비슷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사람이 나한테 상처를 줄지를 예상하는 것은 어렵진 않거든요.
네. 그렇군요.
예, 그렇기 때문에 먼저 그 상황을 상상해보고 내가 어떻게 대처할지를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겁니다.
네.
그런 다음에 그런 상황에 처하게 되면 훨씬 여유 있게 대처를 할 수 있게 되거든요.
네, 네.
그래도 서운한 마음이 남으셨다 그러면 운동 같은 것도 좋으시겠지만 간단한 이미지 기법 하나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네. 네, 네.
예, 먼저 2022년 추석이라는 이름이 붙은 큰 바구니를 상상해 보십시오.
네.
그리고 그 바구니 안에 그 서운한 마음을 하나씩 하나씩 천천히 넣는 겁니다. 그런 다음에 바구니를 번쩍 들어서 흐르는 강물에 보내는 그런 본인의 모습을 상상하는 겁니다.
네.
그래서 과거는 흘려보내고 마음을 비운다라는 의미겠죠.
네, 네. 네.
예, 한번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 흘려보내고요. 네. 예상 문제도 미리 뽑아보고요.
네.
네. 좀 위험 인물들이 계시죠.
네.
네, 그렇습니다.
<laughs>
수고했다, 잘했다, 고맙습니다.
네.
세 가지 키워드 기억하겠습니다. 몇 번 이상 하라고 하셨죠?
10번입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정은경 교수님, 오늘 대단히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